어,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읽으면서 어, 지나치는 말씀이에요, 되게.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일까? 아, 그냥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었지만 이게 쉬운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되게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이해하는 수준에서 되게 이제 성경을 읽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성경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기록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되는 만큼 이제 아는 거죠. 그리고 어 지금 우리 이제 어린아이들이 성경 기록하잖아요. 그럼 어린아이 수준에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거 되게 잘 모르겠죠. 어, 또 이제 중고등학교 정도 되면 뭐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성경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청년이 되고 또 이제 뭐 어른이 되고 그러다가 또 오십, 육십, 음, 우리가 어, 성장하는 것만큼 성경이 이해가 돼요. 어, 참 성경 말씀이 일반 우리 책하고는 이제 많은 차이가 있죠. 어, 자, 오늘 내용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 빌립이 나옵니다. 빌립. 빌립이 뭐라고 예수님께 물어보느냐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근심하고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볼 수 있습니까? 어, 아마 그 빌립뿐만 아니고 오늘날 많은 분들이, 빌립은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입니다. 이런 불신자들이 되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은 좀 우리를 약간 뭐예요? 정신적으로 모자라는 것처럼 이해합니다. 그분들 입장에서는. 하나님 보이냐? 이렇게 이제 먼저 물어봅니다. 그리고 야, 내 믿을 테니까 하나님 보여달라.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말 야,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구나. 어, 여러분 이거 우리가 그냥 믿습니다 하기는 하는데 막상 물어보면은 말하기가 어려워요. 어, 오늘 이 문제입니다. 자, 앞에 내용이 뭐냐 하면 어, 성경은 이게 연결이 됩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이 십사 장의 말씀, 어, 제자들이 근심하잖아요. 이 큰일 났거든요. 예수님 떠나신다니까. 그것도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미리 이야기하죠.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어, 이 말씀이에요. 근데 대개 뭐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뭔가 우리가 기대를 했는데 뭐예요? 돌아가신다니까. 뭐만 생각을 해요? 예수님 돌아가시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날 것 관심 없어요. 이게 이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예수님께 대한 부분입니다. 또 하나가 뭘 예수님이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지금은 나 못 따라온다. 나중에는 따라올 거야. 이 내용이에요 또. 그러니까 또 아니 왜 우리가 지금은 못 따라갑니까? 그 예수님이 못 따라간다는 건 뭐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어, 못 박히시기 위해서 고난받을 때 제자들 다 떠나잖아요. 베드로마저도 부인한다고 십삼 장 뒷부분에 나옵니다. 이게 지금 연결이 되어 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예요? 십사 장에서 근심에 빠진 거예요. 큰일 난 거예요. 어. 완전히 기대가 무너지고 실망하고 좌절한 상황이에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어, 내가 먼저 가서 내가 너희들의 거할 집을 다 준비해 놓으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을 나 있는 곳으로 너희들을 영접하겠다. 이 또, 이것도 이제 제자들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질문이 시작이 돼요. 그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앞에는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고 십사 장의 내용은 도마의 질문이에요. 예수님, 아니 우리가 그 길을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갑니까? 길에 대한 질문이에요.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길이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앞에 이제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한 말씀이에요. 오늘은 팔 절부터 읽었죠. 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이제 앞에도 좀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이해하는 것만큼만 이해하고 넘어가 버려요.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어, 우리가 도마 그러면 의심하는 도마라 그러죠. 어, 그건 여러분 사실은 도마를 어, 잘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의심의 차원이 아닙니다. 도마. 오늘 또 이제 앞에 내용이지만 도마가 물어보죠. 어, 우리는 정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면서 고민할까? 어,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어.
자, 오늘 칠 절이에요. 읽지는 않았지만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여러분, 제자들 입장에서는요, 이거 뭐 제자들도 이 예수님을 지금 만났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삼 년 동안을 같이 지냈어요. 그런 제자들도 지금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직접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오신 분인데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가 물론 영적으로 어, 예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맺어가지는 하지만 이 당시 제자들도 이 말씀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 나를 보았다면 너희들 아버지 보았다는 내용을 칠 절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음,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뭐예요? 빌립의 질문이 시작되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어, 보여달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해요. 거기에 대해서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이라고 하느냐. 자, 예수님 말씀이 뭐죠? 너희들이 나를 알았더라면 음, 아버지를 알았을 것이다. 칠 절 그 말씀에 대한 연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근데 어찌하여 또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자, 더 이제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빌립에게 대해 대답은 하시지만 지금 제자들이 다 같이 있어요. 더 미궁 속으로 빠지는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이. 그때 당시 아마 제자들은 한 사람도 이 말씀 이해 못했을 거예요. 한 사람도. 이런 데는 관심이 없죠. 그러면서 왜 그렇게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느냐? 십 절이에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내가 예수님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십일 절까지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자, 그 예수님 지금 말씀은 뭐죠? 너희들 나를 보았다면 아버지를 본 거야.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와 함께 일하신다. 그건 앞에서부터 예수님이 계속 해오신 말씀이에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 떠나신다니까 지금 뭐예요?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해서 큰일 난 거예요. 나중에 다 도망가잖아요. 부인하고. 어. 근데 이 십사 장 말씀에 일 절부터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뭐냐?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앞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 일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그럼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곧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이에요. 제가 요한복음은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라 그랬죠. 사실은 쉬운 것 같지만 어, 제가 이제 일 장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대한 내용은 음, 요한은 가장 오랫동안 살고 제일 마지막에 순교한 제자예요. 거의 백 세까지 살았어요. 어, 그래서 요한복음은 거의 뭐 비씨 한 구십 년, 음, 그러니까 요한의 말기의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사실은 굉장히 영적인 깊이를 가지고 기록을 했어요. 이 요한복음은. 그래서 상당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말씀이 요한복음입니다. 어. 나를 믿으라는 게 지금 예수님의 사실은 그 핵심이에요. 근데 제자들은 지금 뭐예요? 왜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오늘 우리로 표현하면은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게 뭐냐? 전부 세속적인 거예요. 세상적인 거예요. 벌써 보십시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보여달라 그러잖아요. 본다는 것은 우리의 이 그, 그 시각으로 보는 거잖아요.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보여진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뭐예요? 너희들 나 보았느냐? 그럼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나를 본 것은 하나님을 본 것이다. 이걸 이제 예수님이 지금 끝까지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나를 보았다면 아버지를 보았다. 왜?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계신 그분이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지금 이런 구속의 일들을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신학적인 영어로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이라고 하는 거룩할 성자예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의미가 있겠지만 거룩한 분은 뭐예요? 우리하고는 뭐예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그분은 영적인 분이세요. 그런데 육을 입고 오신 거예요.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이제 일 장 내용이 중요합니다. 앞에 제가 그런 부분을 계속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 이 부분은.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차원의 존재가 아니에요.
그 자체가 오늘 우리가 뭐예요? 그 당시 어, 빌립도 그런 거죠. 자기들은 눈으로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봐요? 아마 이런 생각 했을 거예요. 빌립 입장에서는. 여러분 구약에 하나님 나타나시는 게 기록 많이 돼 있죠. 음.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그 내용을 쭉 보면 야곱 같은 거 하나님 만나죠. 모세도 하나님 만나죠. 근데 실제로 그들이 하나님의 이런 어떤 우리가 말하는 형상을 봤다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데 여러 가지 이제 모습으로 나타난 것뿐이지 하나님은 볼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그 차원을 이야기하라면 여러 가지로 우리가 설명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그러면 사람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에요. 자, 우리가 우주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우주를 보려면은 우리는 후, 우주를 떠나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구 볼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지금 뭐, 어, 우주선을 띄워가지고 지구, 그 달에도 가고 달에서 지구를 멀리서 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사진도 찍고 그러잖아요. 어. 자, 우리가 우주를 다 볼 수도 없지만 우리가 우주를 떠나서 우주의 그 자체 전부를 못 보고 우리가 지금 극히 일부분의 이 땅을 밟고 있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우리가 볼 수 있냐고요. 볼 수 없잖아요. 그냥 지구라고 하는 땅덩어리 그냥 하늘의 별 정도 보지 우주라는 전체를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설명을 예를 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우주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주 자체도 우리가 다 볼 수 없는데 완벽하게 그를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우주라는 건 뭐예요? 다 물질 세계예요. 하나님이 창조했기 때문에 물질. 근데 하나님 뭐예요? 영적인 세계에 계신 분이에요. 창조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자체로는 볼 수가 없어요. 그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영적 세계가 다른 거예요. 우리는 육적인 세계 속에 살고 있고 하나님 영적 세계에 존재하는 분이에요. 볼 수가 없는 분이에요. 제가 더 쉬운 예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눈에 보여요? 여러분 눈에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손에 그, 그 세균이 있어요. 자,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볼 수 있어요? 왜 못 봐요? 너무 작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인간의 눈의 그, 그 시각이라고 하는 것은요, 극히 일부분만 보는 거예요. 자, 우리 뒤에 있는 거 못 보죠? 돌아봐야 돼요. 벽 사이에 있으면 못 보죠? 한계가 보통 많은 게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이 본다는, 우리가 보여달라는 것은 극히 우주에 보면은 진짜 보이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창조물에 대한 것도. 근데 그걸 창조하신 하나님, 영적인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냐고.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지금 뭐예요? 앞에서도 그랬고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물질로 오셨잖아요. 성육신, 육으로 오셨잖아요. 여러분, 이거는요, 사실은 신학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 성육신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 그래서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모습이 예수님으로 오셨다고 일 장 십팔 절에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 하나님은 볼 수 없다. 보여줘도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걸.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데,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느냐? 예수님이 나타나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너희들 나를 못 믿겠거든, 나를 못 믿겠거든 내가 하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 말씀을 전하시고 예수님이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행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만큼밖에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단들이 있죠. 내가 하나님이다 하는 분들, 이단들은 사람들 거기 빠지죠. 음, 빠집니다. 그런데 이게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어떻게 그게 그, 그 사람 태어난 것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다 어릴 때 자라는 거 다 이렇게 했는데 자기가 하나님이다. 근데 그 사람들이 속잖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가 예수님이라고 사람들이 속고 가잖아요. 여러분, 대학을 나오고 교수들도 빠졌어요. 문선명한테. 그때 당시 한참 원리 강론 할 때에 이화대 교수, 연대 교수 해가지고 교수들이 빠졌어요. 지금도 빠진 사람이 있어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봤는데 그 큰 며느리가 가짜라고 그 미국 인터뷰에서 미국에 살고 있는데 굉장히 똑똑하시더라고요. 그 큰아들은 마약하다 죽었거든요. 어, 여러분 보면 나옵니다. 얼마나 통일교가 거짓된 것인지에 대해서 폭로를, 폭로가 아니죠. 사실을. 어떻게 여러분 문선명이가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어머니고. 말이 안 되는데 사람들은 어때요? 빠지죠. 이거 왜 그런 줄 아세요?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볼 수 없다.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나와 하나님은 하나라 그랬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아들이시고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말씀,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에서 아는데 그거는 뭐라고요? 우주 속에 먼지 하나밖에 모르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알고 믿습니다 하는 게 극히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건 무슨 의미냐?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시고 크시고 오묘하신 분이에요.
어, 그걸 여러분들이 아는 그 한계는 뭐냐? 예수님. 그 다음에 성경 말씀. 그리고 물론 개인적인 체험도 하겠죠. 이 영적 세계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제가 이 요한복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은요, 세계 역사 속의 최고의 기적이에요. 더 큰 기적은 뭔 줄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기적이에요. 은혜가 아니고는 할 수가 없어요. 어, 제가 베드로 이야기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그 네가 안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로 너 한 거야. 하나님으로부터 알게 해주신 거야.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자체는요, 우리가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 세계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거예요. 믿음도 성령의 역사하심이에요. 아멘. 음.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뭐예요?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 정말 오묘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영적 세계가 열리는 거죠. 우리 믿음이 더 굳어지게 되고 또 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의 이 육신의 삶의 한계가 얼마나 한시적이라고 정말 한순간이라는 걸 알게 돼요. 우리 인간이. 또 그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뭐예요? 우리가 진짜 먼지에도 어, 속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과 그 관계를 비교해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돼요? 순종하게 되는 거죠. 음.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깊이 읽고 또 읽고 기도해야 될 부분입니다. 십이 절부터 말씀이 뭐냐 하면, 그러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너희가 하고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자, 이걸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요. 또 특히 이단자들, 또 좀 이상한 사람들이 이걸 이용해 먹습니다. 뭐냐 하면 예수님이 한 일보다 내가 더 큰 일을 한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내용이. 이 내용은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자, 내일도 보고 나오는. 이거는 성령이 오셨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게 사도행전 역사죠. 성령 받게 되니까 어때요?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죠. 오늘 우리 한국까지 왔잖아요. 예수님 당시는 뭐예요? 기껏해야 갈릴리, 사마리아, 유대 지역이에요. 예수님 복음 증거가. 어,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근데 성령이 임했을 때 예수님이 떠나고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러잖아요. 너희들 더 큰 일을 한다는 내용이에요. 그거는 너희들이 능력이 있어 큰 일을 한다는 게 아니고 어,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뭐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어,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된다는 내용이에요. 실제로 사도행전의 역사는 예수님의 사역과 비하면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날 정도로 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도 또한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능력이 있어가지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성령 받았을 때 성령을 통해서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제 말씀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오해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십삼 절이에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는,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리라. 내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는 것을 내가 행할 것이다. 자, 이걸 오늘 많은 사람이 아, 기도 뭐든지 하면 도와 하나님이 응답하시구나. 아니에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게 전부 다 뭐예요? 나중에 제자들의 사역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이 임했을 때, 어제도 우리가 예수 이름, 그 이름에 대한 말씀 봤잖아요. 이거는 사도, 그, 그 사도들의 사명 감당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나옵니다. 사도행 역사를 보면 부르짖고 기도하잖아요. 모여가지고 성령이 임하죠. 불이 임합니다. 어, 역사가 일어나죠. 어. 또 뭐예요? 그들이 여러분 기도하는 내용을 다 보십시오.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제자들이 막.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근데 핍박이 심하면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뭐예요? 감옥 속에서도 기적이 일어나고 믿는 자가 더해지고 이런 기도의 응답이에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럼 내 필요한 거 원하는 거 다 구하면 주시겠지. 성경을 잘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런 쪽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대로 구한다고 하나님 응답해 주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예요? 그 사명을 위해서 막 목숨 걸고 기도하니까 병자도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내가 원하는 거 뭐든지 다 구하면 주신다. 여러분 뭐든지 구해 보십시오. 오늘. 응답 없습니다. 그런 차원이 아니다. 여러분 그걸 꼭 기억해야 되고, 마지막 십오 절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결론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말이 뭐예요? 딱 두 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은 전부잖아요. 또 하나는 뭐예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거는 세속적인 관점이나 가치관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우리가 먹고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간다는 거, 이거 완전히 바보스러운 내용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사람을 통해서 뭐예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또 그것이 뭐예요? 우리에게는 사실은 축복이죠. 오늘 여러분 세 가지 제가 설명했습니다. 하나님 보는 거에 대해서. 음, 또 하나 더 큰 일을 하는 것. 또 하나가 뭐예요? 어, 주님을 사랑하는 것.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